안녕하세요, 비사입니다. 오늘은 화장품 통합 민원 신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식약처 가신 다음에 홈페이지죠. 거기 국민소통 클릭하시고 그 밑에 통합민원 신고 부분에서 화장품을 클릭하시면 이제 그 사이트로 연계되죠. 그 주소는 아래와 같습니다. 그래서 신고가 되면 식약처에서 접수 및 처리하고요. 그 이후에 모니터링도 계속 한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고자에게 그에 대한 결과를 알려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화장품을 그럼 어떤 부분을 신고해야 되냐? 크게 화장품 관련 신고가 있고요. 온라인 불법 유통 신고가 있습니다. 화장품 관련 신고는 화장품 법령, 이제 법 시행령, 시행 규칙이죠. 위반한 모든 화장품은 신고 대상이 될 수가 있는 거고요. 구매를 했던 구매를 안 했던, 또 여러분들이 사용을 했던 안 했던 모든 제품을 신고 가능합니다. 또한 이제 온라인 불법 유통 신고, 온라인에서 이제 광고를 하는 데 있어서 이제 어떻게 화장품 이외에 질병, 신체 개선, 모발 이런 부분을 이제 과대 광고나 하여튼 화장품의 표시 광고의 표현 범위 기준을 넘으면 신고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사이트를 보시면 얘가 이제 신고 사이트고요. 화장품이나 식품, 의약품 다 있습니다. 화장품 같은 경우 또한 온라인 불법 유통 신고가 있고요. 시험 검사 기간 신고, 개인정보 침해 신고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신고하고 싶은 해당 맞는 품목에 클릭하셔서 신고하시면 되고요. 예를 들어서 온라인 불법 유통 신고 같은 경우는 그 신고 대상 부분이 나와 있고요. 화장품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화장품 표시 광고의 표현 범위를 기준을 넘는 부분은 여러분이 그냥 신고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온라인 불법 유통 신고 게시판에 보시면 사이버 조사단이 이제 매달 매달 나오죠. 매달 이제 조사한 부분, 그러니까 허위 가장 광고나 식품뿐만, 화장품뿐만 아니라 식품, 의약품, 의약외품, 전체적으로 다 조사한 결과 나오기 때문에 이 부분 참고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이 광고를 보는 데 있어서 홈쇼핑도 마찬가지고 온라인도 마찬가지고 신고할 부분은 신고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